안녕하세요. 프리미어가이 제입니다. 이번 애프터이펙트 강좌에서는 카메라 layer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여기 세 개 텍스트 layer를 준비했는데요. 애프터이펙트 카메라의 쓰리디 카메라의 기본 이해, 이렇게 세 개의 텍스트 layer를 준비했습니다. 어, 텍스트 layer든 사진이든 아니면 영상이든 여러분들이 어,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카메라 layer를 이용해서 하시길 원하실 때는 어, layer들을 모두 쓰리디 layer로 만드셔야겠죠. 여기를 버튼을 클릭하셔서 어, 쓰리디 layer로 선택을 하시고요. 어, 이제 쓰리디 공간 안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layer들을 정렬을 하셔야겠습니다. 아, 이 상황에서는 지금 어, 쓰리디 정렬을 하기가 좀 곤란하니까 여기 보시면 One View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 preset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 취향에 맞는 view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어, Two Views Horizontal 요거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아, 이 상황에서 여기 있는 layer들을 선택하고 P를 눌러서 아, Position Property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P 눌러서 이렇게 어, Position Property를 연 다음에 이쪽에 왼쪽에 어, 여기를 view를 왼쪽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황에서 음, Position tool을 이용해서 어, 엑스와이지 어, space로 이렇게 밀어내면 되겠죠. 음, 쓰리디 카메라 의를 조금 이렇게 뒤로 밀고 어, 기본 이해 조금 더 밀고 이런 식으로. 또 여기는 이제 음, view를 바꿔서 이제 옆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아, 물론 여기에 있는 이렇게 핸들을 잡아서 작업을 하셔도 무난하겠지요. 이런 식으로 어, 배열을 해 보았습니다. 아, 조금만 더 이렇게 앞뒤로 밀어 볼까요? 음, 이렇게 밀면은 지금 되었고요. 위아래로도 어, 약간 볼 수 있게 정렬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배열을 마치신 다음에 어, 카메라 layer를 이제 만드시면 되겠죠. 어, 카메라 layer는 Control Alt Shift 그리고 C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아니면 Layer New 가셔서 여기 카메라 클릭하시면 이렇게 카메라 세팅 창이 뜨게 되겠습니다. 아, 이후에 세팅을 보시면 타입이 있는데요. 음, one node 카메라가 있고 two node 카메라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one node 카메라로 일단 하나 layer를 만들어 보고요. 어, 다시 shortcut 키를 이용해서 Control Alt Shift C 이번에는 음, two node 카메라로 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두 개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아, 여기를 잠깐 열어보면은 transform 밑에 보시면은 아, 우리가 two node 카메라로 설정을 했을 때는 여기 point of interest라고 어, 밑에는 없는 아, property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 쉽게 말씀드려서 one node 카메라 세팅은 아, 카메라 자체를 축으로 해서 음, 오리엔테이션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고요. 이걸 잠깐 가리고 포지션을 보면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카메라 자체가 카메라를 축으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어, 반면에 어, 여기 있는 카메라 이를 보시면은 여기 있는 point of interest를 기준으로 해서 음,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이 지금 point of interest인데요. 어, 요것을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요것을 기본 이에 이렇게 point of interest를 두게 된다면은 이 상황에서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point of interest를 기준으로 카메라가 오리엔테이션이 위아래, 좌우 아니면 앞뒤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겠지요. 아, 제가 여기 살짝 undo 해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one node 카메라하고 two node 카메라의 차이점을 잠깐 설명드렸고요. 어, 예를 들어서 one node 카메라 하면은 좀 많은 제한이 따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게 two node 카메라로 설정을 하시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요거 지워보고요. 여기 카메라를 다시 double tap해서 더블 클릭해서 나머지 세팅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쪽 오른쪽에 preset이 있는데요. preset을 눌러보면 어, 십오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까지 preset이 있습니다. 요것은 이제 focal length를 기준으로 한 preset이 되겠고요. 어, 십오 밀리미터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쪽에 있는 angle of view, 요게 이제 wide angle이 되겠고요. 어, field of view라고도 하는데요. 음, 이백 밀리미터 하게 되면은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angle of view가 좁아지는 그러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 굳이 preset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여기 있는 value를 이렇게 manually 조정을 하셔서 어, 원하시는 preset에 국한되지 않고 원하시는 preset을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Focal length 그리고 줌 이런 식으로 어, 원하시는 preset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요 밑에 보면 유닛은 이제 밀리미터로 되어 있지만 인치나 픽셀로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어, measure film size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육 어, horizontal인데요. 뭐 vertical이나 diagonally 대각선 아니면은 어, 저 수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Depth of Field는 지금 체크가 안 된 상황인데요. 이건 나중에 또 한번 알아보도록, 아, 여기서 이제 제가 체크를 하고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일단 preset을 삼십오 밀리미터로 선택을 하고 OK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카메라 세팅이 맞추어졌고요. 이제 애니메이션을 하면 되는데 음, keyframe을 설정해서 애니메이션을 하시기 전에 아, 우리가 여기 있는 이제 카메라 tool을 이용해 가지고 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음, 애니메이션을 할 것인가 미리 구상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눌러보면 지금 어, Unified Camera Tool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요, 요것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마우스가 이제 왼쪽, 오른쪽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스크롤 휠이 있는 어, 세 개의 버튼으로 된 마우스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어, 이렇게 Unified Camera Tool을 선택하시고 자, 왼쪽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지금 Orbit Camera Tool을 사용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Point of Interest를 기준으로 해서 어, 카메라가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가운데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어, Track 엑스와이 어, 카메라 tool인데요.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아니면 위아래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한번 구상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Track Z camera tool인데요. 이렇게 앞뒤로 이런 식으로 음, 우리가 아, 오리엔테이션을 한번 하면서 구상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Unified Camera Tool 사용하기가 아, 곤란한 마우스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아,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C 버튼을 눌러 가지고 아, 이렇게 순서적으로 어, tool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C 버튼 누르면은 Orbit Camera Tool이 되겠고요. 다시 누르면은 Track 엑스와이, Z 이런 식으로 음, 다시 Unified Camera Tool 이런 식으로 이제 로테이션을 하시면서 어, 애니메이션을 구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쪽에 아, 카메라 layer를 가서 여기를 한번 열어볼까요? 어, 보면 지금 transform 이거 잠깐 리셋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어, 밑에 있는 포지션 여기 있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애니메이션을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좌우 어, 아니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어, 아니면 앞뒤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같은 경우는 Point of Interest가 여기 After Effect 요 끝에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를 잠깐 눌러서 Custom View로 볼까요?
어, 여기가 아니고 전 요쪽에 가가지고 custom view로 한번 보겠습니다. Custom view로 보면은 음, 지금 point of interest가 여기 어, 트 밑에 이렇게 있는데요. 요것을 살짝 끌어다가 여기 애프터이펙트 중간에다 이렇게 놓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카메라가 음, 여기를 중심으로 어, 애니메이션을 시작하겠죠. 이 상태에서 다시 포지션 눌러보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 After Effect를 기준으로 해서 애니메이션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도 그렇죠? 아니면은 앞 뒤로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이루어지고요. 음, point of interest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부분이죠. 이것도 이렇게 manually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밑에 이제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이제 엑스와이지 로테이션이 있는데요. 어, 그리고 이쪽에 있는 포지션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키 버튼 눌러서 여기 Separate Dimensions를 누르면은 또 다시 이렇게 엑스와이지 포지션도 어, 따로 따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어, 여기 오리엔테이션하고 엑스와이지 로테이션이 있는데 아, 사실 요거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세요. 오리엔테이션하고 엑스와이지하고 거의 기능이 똑같은 것 같은데요. 지금 위아래 어, 또 아니면 여기 가서 해도 이렇게 똑같은데 어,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지금 어, 제가 설명드리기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고 쉽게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오리엔테이션 같은 경우는 컴퓨터 자체 내에서 manually 조절하는 것보다는 알아서 좀 행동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밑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manually 시키는 대로 하는데 이 오리엔테이션 같은 경우는 좀 어, 컴퓨터 자체가 알아서 우리가 이렇게 하라래도 막 이렇게 이단아 같은 행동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나중에 되면은 이 차이점은 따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어, 쉽게 말씀드려서 오리엔테이션보다는 우리가 엑스와이지 어, 요 value를 가지고 음, 애니메이션을 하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옵션들이 밑에 있는데요. 요것은 제가 여기 있는 거 간단하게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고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어, 애니메이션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어, 제가 이제 카메라 layer의 기본 이해니까 좀 초보자들을 위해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좀 쉬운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한 일 초쯤 가가지고 우리가 여기 After Effect layer를 선택을 한 다음에 아, 이쪽에 View 가셔가지고 보면은 Look at Selected Layer라고 있습니다. 아, 지금 Control, Alt, Shift하고 Backslash 키가 이제 쇼컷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것을 누르게 되면은 카메라 자체가 이렇게 이제 After Effect라는 우리가 선택한 어, 이미지를 이렇게 잡게 됩니다. 아, 요쪽에 가가지고 여기가 Active Camera View니까 요것을 한번 해볼까요?
After Effects를 누르고 View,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 지금처럼 여기 After Effect가 중앙에 이렇게 아, 선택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음, 키 포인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살짝 이렇게 조절을 해서 한 중앙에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보이게 한번 어, 정렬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한 이 초, 그렇죠. 한 이 초쯤 가서 이번에는 어, 쓰리디 카메라의 가 이제 어, 중앙에 잡힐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린 대로 Control Shift Alt 그 다음에 Backslash 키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쓰리디 카메라의 쓰리디 카메라의가 이렇게 잡혔습니다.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Z space를 살짝 당겨서 이렇게 중앙에 놓고, 아, 그리고 한 삼 초쯤 가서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여기 기본 이해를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Control Alt Shift Backslash 이렇게 하면 어, 애니메이션을 끝낼 수가 있는데요. 잠깐 preview를 볼까요? After Effects에서 쓰리디 카메라의 그 다음에 기본 이해 이렇게 가게 됩니다. 어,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음, 우리가 이제 어, 또 조금 애니메이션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맨 뒤에서 이렇게 나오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 상태에서 After Effects의 쓰리디 카메라의 기본 이해 아, one view로 놓고 잠깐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음, 이렇게 이제 바로바로 가는 것보다는 아, 여기는 keyframe을 카피해서 한 십 프레임 뒤에다가 paste를 하고 어, 또 여기 있는 것도 어, 카피해서 여기다가 paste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십, 이십, 삼십 프레임이니까 여기도 음, 아주 요 정도 밀어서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카메라 옵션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여기에 Enable Depth of Field가 있는데요. 요것을 선택하셔도 되고 만약에 이렇게 선택이 되지 않았다면은 여기에 어, Depth of Field에 Off이라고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셔서 on을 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aperture value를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aperture value를 선택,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아, 왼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음, 흐려지는 게 보이시죠? 어, 이러한 기능은 테크닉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테니까 말이죠. 자, focus distance 같은 걸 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어디에다 focus distance, distance를 맞출 것인지 어, 하는 부분인데요. 여기를 어, top view로 한번 볼까요? 지금 focus distance가 어디에 가 있느냐 하면은 어, After Effects의 쓰리디 카메라, 이 쓰리디 카메라 바로 앞에 있죠. 여기서 focus distance를 After Effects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기면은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fter Effects가 선명하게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어, Point of Interest 이렇게 줄을 맞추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것도 어, 다시 오는 keyframe을 눌러서 이렇게 어, Depth of Field를 on 하셨을 때는 이렇게 또 흥미로운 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쓰리디 카메라의 하면은 Focus Distance가 좀 바뀌겠죠. 살짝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쓰리디 카메라의로 어, 포커스가 맞춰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기본 이해 하면은 또 이쪽에 가서 어, 스페이스바 누르고 이렇게 당기면은 우리가 애니메이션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기본 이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keyframe을 이용하셔서 포커스를 맞추실 수도 있습니다. 음, 아니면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After Effect인데요. 여기를 만약에 After Effect를 선택을 하고 카메라하고 After Effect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저기 layer 가셔가지고 카메라 여기 보고 Link Focus Distance Layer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또 음, Focus Distance가 선택한 layer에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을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것은 좀 일시적인 거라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요. After Effect에서 이렇게 선택이 되고 또 다음에 가면은 이렇게 좀 선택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따로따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여기에 있는 음, Focus Distance를 어, manually 선택을 하셔서 어, 작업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 지금 여기는 Focus Distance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우리가 어, 여기 보신 것처럼 음, layer 카메라에서 우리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놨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절로 코드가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요것을 이제 cancel을 하시려면 Alt 버튼 누르고 누르시면 이렇게 지워버릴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manually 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After Effect 그럼 Focus Distance를 어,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음, 저 뒤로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 After Effect 이런 식으로 맞추고 어, 또 여기 가서는 쓰리디 카메라로 어, 맞추면 되겠습니다. Focus Distance를 살짝 뒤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그리고 기본 이해 가가지고 또 이렇게 살짝 맞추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여기 있는 건 또 카피해서 음, 여기다가 놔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 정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자, 한번 볼까요? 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좀 어, smooth하게 음, 애니메이션을 하시고 싶으면 어, keyframe 여기 이제 오른쪽 클릭하셔서 keyframe assistance 이렇게 가서 ease ease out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요 끝에 있는 데 가서 이것은 또 ease ease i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 있는 거는 선택을 해서 컨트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만들면 조금 더 어, smooth한 애니메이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요 밑에 보면 blur level이 있는데요. 얼마만큼 어, blur를 할 것인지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어, 지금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낮추면은 조금 덜 blurry하게 이렇게 어, 조절을 하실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iris shape 같은 경우는 어, fast rectangle로 되어 있는데요. 음, 요 세팅은 그냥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밑에 있는 거는 어, 선택을 하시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 좀 예상치 못한 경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iris rotation, roundness 이런 거 뭐 밑에 있는 거 같은 경우는 다 뭐 어, 밝기를 위한 그러한 value들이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참고로 shortcut key를 보면은 지금 카메라 같은 경우는 A, A 버튼을 누르면 이게 카메라 옵션이 나오고요. A 같은 경우는 이제 Point of Interest. 자, 다시 이쪽에 어, To View Horizontal로 가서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아, 이쪽에 보시면 만약에 지금 이렇게 어, 우리가 있는 데서 이렇게 좀 사라졌는데 만약에 정중앙에 정렬을 하시고 싶으시면 Alt 버튼하고 슬래시 버튼 어, 하시면은 중앙으로 이렇게 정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 motion path가 있는데요. 여기는 핸들을 이용해서 어, 너무 이렇게 직각이 아닌 음, 조금 이렇게 라운드하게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또 애니메이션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가면서 어, 한번 크게 해볼까요? 좀 차이점을 볼 수 있나? 예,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 글이 이렇게 돌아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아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조금 더 어, 해볼까요? 차이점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돌아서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있는 motion path는 여기 있는 어, pen tool을 이용해서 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어, 돌아서 나오기 싫다 그러면은 이 Convert Vertex tool을 이용해 가지고 이 직선으로 이렇게 다시 바꾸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또 이쪽에 잠깐 가가지고 음, 카메라 tool, 카메라 layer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 카메라 이렇게 보시면 어, Link Focus Distance to Point of Interest 이렇게 있고 있는 요거 한번 볼까요? 요것은 이렇게 이제 카메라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가가지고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아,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Point of Interest에 여기에 따라서 어, layer들이 이렇게 포커스가 되는 그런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끝으로 여기 어, 카메라를 다시 더블 클릭해 보면 지금 two node 카메라인데요. 요 two node 카메라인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어, 여기 transform을 가가지고 auto orient 가서 여기 along path, orient along path 누르게 되면은 이것이 one node 카메라로 어, 변하게 됩니다. 아, 요거 좀 참고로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여기 OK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point of interest가 사라졌죠. 이렇게 하면서 어, 좀 에러도 생겼는데 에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존에 있던 카메라 옵션에 focus distance의 expression에 에러가 났다는 거죠. 요건 다시 Alt 버튼 누르고 하면 어, 사라지고요. 요거 다시 카메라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 지금 타입이 one node 카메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다시 여기 있는 것을 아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쪽에 transform 가가지고 auto orient Control Alt O가 되어 있는데요. 쇼컷은 여기 음, 이제는 orient toward point of interest 여기를 누르게 되면 다시 아, 이제 two node 카메라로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에 카메라 어, layer를 선택을 하고 우리가 이제 어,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했는데요. 어, 여기다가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음, Create Orbit Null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따로 아, 추가로 또 어, 여기 있는 keyframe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카메라 layer를 가지고 작업을 많이 해보지 않으신 분들께는 이번 강좌가 백 퍼센트 어, 이해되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요. 일단은 이제 눈에 익는 정도, 어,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어, 이해하는 정도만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예제를 가지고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희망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